인공지능이 바꾸고 있는 과학기술의 미래 모습을 공유하고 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국가과학기술연구회가 주최하고 한국과학기술연구원과 과학기술정책연구원이 공동 주관한 이천이십이 서울 S&T 포럼이 서울 더플라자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포럼은 디지털 대전환 시대의 인공지능의 기술 활용 사례와 인공지능 주도 패러다임 전환 등을 주제로 열렸으며, 정부와 출연연, 대학, 기업 등 백여 명의 전문가들이 현장에 참석했습니다. 세계적 AI 석학인 미국 카네기 멜론대 마셜 허버트 교수는 기조연설에서 인공지능의 기술 활용 사례를 소개하면서 인공지능의 최적화를 위해서는 인간과의 상호작용은 물론 인공지능 시스템 간의 상호작용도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럼 이번 포럼을 주최한 KIST 윤석진 원장의 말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인공지능은 기존의 상식과 선입견의 한계를 무너뜨려 상상으로만 가능했던 기술 혁신을 현실화시킬 것이며, 이를 통해 과학기술은 그 어느 때보다 비약적인 발전을 이룰 것입니다. 이처럼 AI가 과학기술계, 산업계, 그리고 우리의 미래를 뒤흔들 대전환기에 놓인 지금 인공지능, 인공지능의 가능성과 한계에 대해 논의하는 이 자리에 연구자뿐만 아니라 정책 전문가에게도 뜻깊은 시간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